LIOS 플랫폼의 블록체인 개발팀 리더를 맡고 계신 채흥석 소장님께서 리오스에 적용된 블록체인 기술에 대한 발표를 해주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하, 마이크 잘 나오나요? 예. 아까 먼저 나오는 줄 알고 한번 나왔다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나오는 게 쇼킹하지는 않네요. 자, LIOS Systran ICO에서 블록체인 개발을 맡고 있는 채흥석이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LIOS 플랫폼에서 사용되는 블록체인에 대해서 어떤 기술이 사용되고 또 어떻게 운영되는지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IOS 프로젝트는요, Open NMT 기술에 기반한 인공 언어 지능의 개발을 지원하기 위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이 Open NMT 기술에는요, 많은 엔지니어들이 참여하게 될 텐데요. 그 많은 엔지니어들에게 저희는 기술의 대가를 공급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게 할 것입니다. 아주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게 할 거예요. 그래서 이 LIOS 생태계가 풍부하게 많은 사람들이 활동할 수 있는 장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저희는 이 LIOS 생태계에서 활동하는 엔지니어들에게 그들이 만들어놓은 개발의 결과물에 대해서 가치를 매겨주고, 그리고 그 가치에 맞는 유통 시스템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 유통 시스템에서 사용되는 코인이 LIOS 코인 리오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블록체인을 만들어야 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또한 엔지니어들만 살아가는 생태계는 아닙니다. 여기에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는데요. 당연히 우리 사람들은 전부 다 언어를 가지고 대화를 나누거든요. 언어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인공 언어 지능을 개발할 수 있는 컨텐츠 제작 능력이 있다는 것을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행히도 통역 쪽이나 번역 쪽에 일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더 좋은 자료, 좀 더 양질의 자료를 갖고 있을 것입니다. 전문적인 지식이 있는 분이 만들어 놓은 자료는 아주 고급 자료가 될 거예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거는 팔 데가 없어요. 유통 시스템이 없습니다. 유통 시스템만 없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무형의 저작물들을 보호할 수 있는 누가 소유인지 소유권을 증명해주는 시스템이 없고요. 가치를 평가해주는 시스템이 없고 유통해주는 시스템이 없습니다. 저희가 컨텐츠 블록체인을 만들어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저희는 두 개의 블록체인으로 블록체인을 만들 것입니다. LIOS 블록체인은 두 개의 엔진을 갖게 있을 거예요. 하나는 코인 블록체인이고 또 하나는 컨텐츠 블록체인입니다. 코인 블록체인은 좀 단순합니다, 구조가. 왜냐하면 지갑 A 지갑에서 B 지갑으로 숫자만 넘어가면 돼요. 레코드가 단순하죠. 그렇지만 코인은 거래가 빈번합니다. 따라서 처리 속도가 매우 빨라야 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코인 블록체인은 속도가 빨라야 된다. 그리고 빠르게 거래가 완결돼야 된다. 라는 것의 특징을 가져야 되죠. 컨텐츠 블록체인은 좀 다릅니다. 컨텐츠 블록체인은 복잡해요. 내려갈 내용이. 당연히 컨텐츠의 내용도 다르고 컨텐츠의 모양도 다릅니다. 그러니까 들어갈 내용도 다르죠. 컨텐츠의 주인이 한 명이면 좋은데 10명, 100명이 되는 수가 있어요. 그 많은 데이터들을 증명할 수 있는 시스템이 돼야 되거든요. 게다가 그 컨텐츠의 소유자 각각이 갖고 있는 지분 비율도 다 달라요. 복잡해질 수뿐이 없습니다. 그래서요, 컨텐츠 블록체인은 저장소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특징을 부여해야 돼요. 또한 컨텐츠를 사용하는 율이 많습니다. 컨텐츠를 등록하는 율보다 사용하는 율이 한 100배, 1000배는 더 많겠죠. 따라서 그런데 컨텐츠를 사용할 때마다 저 컨텐츠는 네가 사용할 권한이 있어? 너는 권한을 갖고 하는 거야? 라는 것을 항상 검증해야 돼요. 따라서 굉장히 빠르게 사용 권한에 대한 승인과 검색을 해야 되는 거예요. 컨텐츠 블록체인은 빠른 것보다는 빠르게 검색돼야 되고, 그 빠른 등록보다는 빠른 검색이 돼야 되고, 저장소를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그런 특징을 가져야 됩니다. 효율적인 블록체인의 운영을 위해서 두 개의 블록체인을 운영하는 이유입니다. 자, 그렇게 운영돼야 되는 건 맞지만 그래서 어떻게 생겼느냐? 세 가지 레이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블록체인 노드는 좀 전에 설명했던 것과 똑같게 코인 노드하고 컨텐츠 블록체인 노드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 위에 biz node라는 생판 듣보잡 layer가 하나 있죠. 얘는 뭐냐면 블록체인 노드를 효율적으로 운영시키기 위한 비즈니스 logic이 담겨있는 layer예요. 마찬가지로 쌍둥이처럼 코인 biz node가 있고요. 컨텐츠 biz node가 쌍둥이처럼 달려 있습니다. 자, 그러면 터미널 노드는 뭘까요? 터미널 노드는 지갑입니다. 사용자가 마지막으로 사용하는 지갑이에요. 근데 지갑만 있지는 않을 거예요. 자, 터미널 노드는 여러 가지 보안 모듈을 내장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LIOS 마켓, LIOS 블록체인 시스템에서 돌아가기 위한 각종 인터페이스 모듈들의 구현체를 갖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화면은 없어요. 인터페이스 할 수 있는 UI는 갖고 있지 않습니다. 갖고 있는 거는요, web view라고 불려지는 웹 브라우저를 하나 갖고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무엇이든 될 수 있는, 무엇이든 될 수 있지만 현재는 아무것도 아닌 상태로 나오게 됩니다. 이 터미널 노드가 biz node에 코인 biz node하고 만나면 지갑으로 동작할 겁니다. 터미널 노드가 코인 biz node에 컨텐츠 biz node하고 만나게 되면 컨텐츠 브라우저가 될 거예요. 만약에 LIOS marketplace에서 어떤 컨텐츠를 구매하기 위한 액션이 발생한다면 LIOS marketplace는 biz node로 연결돼서 biz node가 갖고 있는 인터페이스와 기능들을 활용해 체인에 접근하는 게 될 것입니다. 절대로 체인에 직접 접근하지는 못합니다. 마찬가지로 그래서 터미널 노드도 biz node로 가고 biz node가 체인 노드로 가는 이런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설명할 게 많습니다. 빨리빨리 넘어가야겠습니다. 블록체인 얘기를 잠깐 할게요. 블록체인의 많은 특징들이 많지만 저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특징을 두 가지만 꼽았습니다. 하나는 네트워크를 통한 탈중앙화입니다. 또 하나는 블록을 쌓아 올리는 저장 방식이죠. 블록을 하나씩 하나씩 쌓아 올려가는 저장 방식입니다. 자, 왜 이런 두 가지 특징을 강조하느냐? 네트워크를 통한 탈중앙화를 위해서 블록체인은 탈중앙화를 했기 때문에 해킹하기 어려운 시스템이 됐어요. 그래서 좋아하는 겁니다. 탈중앙화가 됐기 때문에 누구도 누구한테도 간섭받지 않으며 자율적으로 돌아가는 시스템이 됐어요. 그래서 블록체인이 기술이 각광을 받고 있고 4차 산업의 핵심 중에 하나로 떠오르는 겁니다. 그렇다면 블록을 쌓아 올리는 저장 방식이 무슨 특징이 있는 걸까요?
거기에는 한번 들어가면 못 고쳐요. 지울 수가 없어요. 한번 들어가면 못 고친다. 굉장히 나쁜 것 같지만 반대로 굉장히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완전 무결한 데이터라는 장점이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말 다 나왔습니다. 완전 무결한 데이터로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를 보장하는 해킹되지 않는 자율 시스템. 이게 블록체인인 거예요. 그렇지만 말입니다. 이 블록체인은 이거를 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또 잊어버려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시스템과 비교하면서 도대체 뭘 잊어버렸나 한번 따져보자는 거죠. 기존의 시스템은 간단하게 그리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서버가 있고요. 클라이언트가 있고 DB가 있죠. 그런데 말입니다. 블록체인은 탈중앙화라는 것을 하겠다는 명목으로 서버를 없애버렸어요. 서버가 없어졌습니다. 그러니까 클라이언트들은 뭐지? 역할을 잊어버렸어요. 시스템이 좀 엉망이 돼가는 중입니다. 그런데 블록체인은 이와 여기에서 데이터를 많이 많이 분산하는 방식으로 탈중앙화를 이뤘거든요. 여기에 데이터베이스는 많아졌습니다. 몇 개 없나요? 좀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마 화면 꽉 채워도 모질랄 정도로 많이 만들어야 됩니다. 결론입니다. 블록체인은 탈중앙화를 위해서 서버를 없애버리고 데이터를 분산시켰습니다. 그래서 좋은데 잊어버린 것도 많다고 했죠. 무엇을 잊어버렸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기존의 시스템은 이렇게 클라이언트, 뭐 번역, 채팅, 메모, 일정관리 뭐 이런 클라이언트들이 많이 있고요. 서버가 있고 DB가 있습니다. 그런데 블록체인 서버 없애버렸다고 그랬어요. 같이 없어집니까? 어떻게 없어지냐면 이렇게 없어져 버려요. 클라이언트라는 것은 다 없어지고 지갑만 남았습니다. 우리 블록체인 갖고 무슨 멋있는 거 하시는 분, dApp이 있긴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지갑뿐이 안 쓰잖아요. 클라이언트 다 없어졌어요. 데이터 처리 속도는 매우 느려졌습니다. 자원의 낭비는 극심해졌죠. 굉장히 나빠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좋은 건 있어요. 아까 설명했지 않습니까? 좋은 거, 그것만을 위해서 다른 걸 다 놓쳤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큰일 났습니다.
우리 LIOS 시스템은 서버가 없이 안 돌아요. 우리 LIOS 시스템은 지갑만 갖고 돌아갈 수 있는 시스템이 아니거든요. 거기에는 다양한 서비스들이 있고, 그리고 우리 부사장님 설계하신 거에 보면은 아직 생각하지 못한 미래의 서비스까지 다 돌아가야 됩니다. 우리 LIOS 플랫폼에서는 서버를 만들어야 되겠어요. 서버를 만들면 탈중앙화가 안 되는 것인가요? 블록체인은 데이터를 분산하여서 탈중앙화를 이뤄냈습니다. 그런데요, 분산할 수 있는 것은 데이터만이 아닙니다. 서버를 많이 만들고 거기에 비즈니스 로직을 분산시키려고 합니다. 데이터만 분산하냐? 아니다. 나는 비즈니스 로직도 분산을 시킬 것이다. 서버를 많이 만들겠다. 네가 DB 서버 만드는 거, 블록체인 DB 서버 많이 만든 것처럼 비즈니스 서버도 많이 만들겠다는 거죠. 비즈니스 서버를 분산시키려고 합니다. 그리고요, 블록체인 서버와 서버 네트워크를 메쉬 네트워크로 연결합니다. 와우! 무슨 일이 벌어졌나요? 기존에는 블록체인이 만들어낸 탈중앙화가 하나뿐이 없었는데 이제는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탈중앙화로 효과적이었는데 서버로 만들어진 탈중앙화가 하나 더 생겼어요. 나는 탈중앙화 하려는 것보다는 서버를 복원하려고 했거든요. 서버를 복원하려는 고민을 시작했는데 탈중앙화가 된 또 하나의 축이 생겼습니다. 꿩 먹고 알 먹고 일석이조죠. 마당스럽더니 돈을 주셨어요. 이제 클라이언트도 아주 신이 났습니다. 서버가 하나뿐이 없는 때는 계속 그 서버로 접근해야 됐었는데 이제 서버가 많아요. 저 서버가 좀 느리면 글로 안 갑니다. 다른 데로 가도 돼요. 클라이언트도 아주 쉬워졌습니다. 요 그림을 간단하게 도식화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데이터의 분산에 의한 데이터 분산을 에 의한 탈중앙화가 하나 있고요. 비즈니스 로직의 분산을 위한 비즈니스 로직의 분산을 통한 탈중앙화가 하나 더 있습니다. 2차원 블록체인이라는 말을 제가 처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차원 블록체인은요, 두 개의 탈중앙화축이 적용된 아주 높은 안정성을 가진 블록체인입니다. LIOS 블록체인이에요. 2차원 블록체인은요, 서버의 기능이 되살아나서 기존의 블록체인이 못했던 많은 서버들을 거의 서버가 하던 기능들 거의 다 할 수 있고, 중앙 집중형이 갖고 있었던 아주 효율적인 운영도 가능해졌어요. 와우, 굉장히 좋아진 서비스입니다.
2차원 블록체인은요, 이중 분산에 의해서 동작하니까 저기 여기 M자, N자 괜히 써놓은 거 아니거든요. M 곱하기 N이라고 N에 의한 노드의 확대성이 발생합니다. 노드가 팽창을 하죠. 그래서 적은 노드로도 블록체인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자원의 극심한 낭비라는 그런 아주 블록체인의 적폐를 없애버리는 사건이 발생하는 거죠. 자, 이것이 LIOS 블록체인 시스템의 전체 그림입니다. 다시 한번 비슷한 얘기지만 한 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블록체인은 허가형으로 구축을 하여서 고속의 속도를 낼 수 있는 고성능 블록체인으로 구축하였습니다. biz node를 만들어서 비즈니스 logic을 분산시켰고요. 터미널 노드는 클라이언트로서의 최적화를 이뤄서 체인에 붙였습니다. 이제 이 LIOS 블록체인에서 패킷, 프로토콜 패킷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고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한번 살펴봐야겠습니다. 왜냐? 비즈니스 logic을 분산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요, 어떻게 패킷이 어떤 순서로 흘러가는지를 한번 살펴보는 중에 비즈니스 logic은 어떻게 분산되는가도 한번 쳐다봐야겠습니다. 자, 최초의 LIOS 마켓에서 컨텐츠를 누군가가 하나 구매한다고 신청을 하면요, 터미널 노드로 데이터는 전송됩니다. 컨텐츠 ID 값이 전송됐겠죠, 터미널 노드로. 그러면 터미널 노드는 자기가 아닌 다른 biz node에게로 이 요청 자체의 문법은 맞는가를 확인하는 것도 있지만 이 요청된 컨텐츠가 어떤 내용인가, 어떤 누가 소유하고 있는가, 이 설명은 맞는가, 이런 것들을 검증하는 패킷이 한 번 더 흘러갑니다. 최초 만들어진 패킷에 뭔가 좀 더 더해진 내용이죠. 그것으로 끝이 아니라 한번 또 다른 biz node로 전달되는데요. 자, 그 컨텐츠가 누구누구 누구가 소유했다더라. 그런데 누구는 5% 갖고 있고 누가 10% 갖고 있고 누구 30%의 소유 지분을 갖고 있겠더라 라는 구체적 데이터 정보를 다른 biz node에서 갖고 올 거예요.
이 노드 하나가 혼자서 하는 게 아닙니다. 비즈니스 logic은 분산됐어요. 그리고 나서 터미널 노드가 아, 이제 모든 정보를 다 알았으니 여기다 서명을 해야 되겠다. 패킷에 서명을 하고요. 그리고 다시 돌려줍니다. 이제 최초 호출한 biz 노드는 완성된 데이터를 가지고 transaction을 블록체인 노드로 transaction을 보내서 거래를 끝낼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 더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누군가 해커가 들어와서 최초의 요청을 왜곡했다고 해보죠. 이 왜곡된 데이터는 두 번의 검증을 거치는 동안 필터링되어 없어질 것입니다. 사용되지 못하게 될 거예요. 거짓이라고 판명이 날 테니까. 해커가 말입니다. 마지막에 다 완성된 데이터를 블록체인에 보낼 때 해킹을 한다고 가정해 보죠. 그러면 말입니다. 서명에 의해서 완전히 보호되고 있던 패킷의 무결성이 훼손되기 때문에 이런 패킷은 수행되지 않습니다. Safety 프로토콜이라고 이름을 붙인 이유입니다. 이제 코인과 지갑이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봐야겠습니다. 자, 데이터베이스가 있었고요. 1번 지갑에 30만 코인, 2번 지갑에 50만 코인이 들었네요. 이건 코인인가요? 이 코인 맞나요? 코인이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코인이니까 지갑에서부터 전송은 돈을 보내야 되겠네요. 한 10만 코인만 보내보겠습니다. 지갑 1번에서 2번 지갑으로 10만 코인을 보냅니다. 어떻게 보내나요? 1번 지갑에서 그냥 10만 원 빼고요. 10만 코인 빼고 2번 지갑에 10만 코인 더 넣어줬습니다. 그러면 아마 이렇게 되겠네요. 이게 거래인가요? Transaction인가요? 아, 코인 만들기 무지하게 쉽습니다. 이렇게 만들면. 이게 왜 코인이 아니죠? 경제적인 문제, 경제학적인 문제 또는 사회학적인 문제, 정책적인 문제는 다 벗어나고 저는 엔지니어적 관점에서만 코인을 좀 바라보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일단 코인은요, 안전한 저장소가 있어야 돼요. 안전한 지갑이 있어야 됩니다. 잘 보관되고 있어야죠. 내가 보관하고 있는데 누가 마음대로 가져갈 수 있는, 가져가지 못하게 하는 보안 장치를 갖고 있어야 돼요. 근데 아까 그런 게 없었어요.
거래를 할 때는요, 완전히 패킷이 암호화돼서 보호된, 서명으로 보호된 패킷이 전달되어 무결성이 깨졌을 때는 패킷이 잘못됐음을 알아야 하는데 그런 것이 없었습니다. 보호된 프로토콜, 안전한 프로토콜을 갖추고 있어야 됩니다. 또 하나는요, 돈을 보내려면 그 코인은, 너는 그 코인을 어디서 구했는데 네가 코인을 구한 원천을 밝히지 못하면 너는 그 코인 훔쳐온 코인이니까 못 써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가 함부로 코인을 만들 수 없어야 돼요. 이것 자체를 반드시 지켜야 됩니다. 이거를 완성해주지 못한 코인은 코인이 아닙니다. 존재의 증거요? 그게 블록체인이 만들어주잖아요. 블록체인입니다. 계속해서 데이터가 연결돼 나가요. 그래서 블록체인으로 코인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물론 이 밖에도 예를 들어서 수수료가 싸야 돼요. 뭐 1,000원짜리 파는데 10,000원 수수료 낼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런 기술적인 것도 있어야 되고, 또한 뭐 거래 시간이 굉장히 빨라야 되는 이유도 있습니다. 근데 그건 부차적인 거고, 일단 이런 것들을 증명하지 못하는 코인은 코인이 아니에요. 이제 결론을 말씀드릴 때가 되었습니다. 아니, 결론을 보여드릴 때가 된 거네요. 저희는 아까 설명했던 그런 네트워크 구조를 가진 테스트 베드를 만들었습니다. 아주 비슷하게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그 결과를 실험을 했습니다. 약 10만 번 정도의 패킷을 각 정도를 계속 테스트했는데요. 3만 번, 5만 번, 7만 번, 10만 번 아주 다양하게 굉장히 많이 테스트했습니다. 이거는 그 중에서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을 모아놓은 건데요. 보시면 평균 4,000번의 transaction을 성공하고 있습니다. 4,000번이라고 하면요, 초당 4,000번입니다. 그러면 하루에는 3억 5천 번 정도 되는 굉장히 많은 양이에요. 한국에서요, 신용카드와 같은 디지털 결제가 하루에 약 4,500만 건 정도 된답니다. 그거는 디지털 결제 다 포함한 거예요. 신용카드만 하는 게 아니라 모든 결제를 포함하는 이게 면대면 결제 빼고 그 4,500만 건 정도 된답니다. 그것은 초당 한 500건 정도 되는 거예요. 근데 저희는 실험이지만 현재 4,000건을 성공한 시스템입니다. 이제 테스트 베드를 구축해서 완료를 했어요. 지금도 아직 테스트 베드 그대로 있기 때문에 테스트 다시 하자 그러면 할 수 있습니다. 아직은. 자, 그런데 그러면 성능 잘 나왔는데 근데 어떻게 해서 어떤 조건에서 했는데 뭐 컴퓨터 한 대 갖고 했으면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는 총 144대의 가상머신 서버를 돌렸습니다. 어떻게 돌렸냐고요?
총 5군데 거점 센터를 마련했습니다. 다시 다음번에 봐야 되겠네요. Main node만 뿌려서 그런가 봐요. 저희는 총 5군데 거점 센터를 마련했고요. 거점 센터라고 한다면 한국에 있는 호스팅 업체입니다. 호스팅 업체에서 필요한 만큼의 서버들을 빌렸어요. 테스트 목적으로. 그리고 거기 각각의 서버를에다가 144개의 가상 서버를 흩어뜨렸습니다. 이렇게 모아서 local 네트워크에 테스트한 게 아니에요. 저희는 실제로 운영할 수 있는 가장 비슷한 환경에서 테스트를 한 겁니다. 자, 이제 이걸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저희가 만드는 블록체인은 설명을 거의 다 한 것 같습니다. 단언하여 말하건대 LIOS 프로젝트, LIOS 마켓 플랫폼에 가장 최적화된 블록체인을 설계하였다고 말씀드리면서 마치기로 하겠습니다.